자 이번에는 도요타 도요타 경차 물 굉장히 많이 나온 것을 확인시켜드렸습니다. 자 시운전 한번 다녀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어컨 네 에어컨도 빵빵하게 틀어 주십시오. 이 いつも通りに運転をして、はい、それから、はい、あのこの車があわが会社のサイ品を付け付ける前と付けた後を比べてみて、はい、あ違ったことを言ってくれればいいです。違ったこと、ちょっと変わってきてることかあると、アクセルの軽さとかあの車がちょっと力が出たとか。 자 지금 시운전 하고 있습니다 자이 차는 굉장히 오래 좀 됐다고 합니다 오래된 차인데 네, 그 밟았더니 불안전 연소로 인해서 새카만 매연 섞인 물이 같이 나왔는데 그게 다 식혀 나오고 있습니다 뭐라고 하십니까? 아, 운전하는 게좀 수월해졌다고 해요. 아, 그리고 액셀이 예. 좀 가벼워진 것 같아요. 가벼워졌다. 아, 그물 나오는 거 보니까 어떠냐고 좀 물어봐줄래요? 아 non 뭐 블록가라의 미즈가 데리노 하지에때 미대로잖아요, 그러니까. 소나 비크리스마스. 비크리스마시다? 혼동이 미즈 때 데리노야나. 그거 정말 깜짝 놀랐대요. 왜냐하면 뭐 블록에서도 물이 나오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대요. 음, 음. 불안한데 밑었고또 나이였습니다. 나이였 지금까지 한 번도 본 적이 없네. 올라운 것을요? 네. 아, 그렇습니까? 음. 아, そうですか? 아. そうです.そうです.そうですか?そうですか? <laughs> 데스, <laughs> 자, 잠깐 동네 한 바퀴 어, 돌았습니다. 안모여 주다 됐어. 오케이 봐요. 자. 조금 더가 보겠다고 하시네. 아, 하시네요? 조금 더요? 네, 네 알겠습니다. 운転した고なるかもしれないじゃあじゃちょっと運転をし좀더 <laughs> 운행을 해보고 갔다오겠다고 하십니다 をしたくなるかもしれないじゃちょっと運転をしたくなるかもしもっと運じ아 学習するんですなんか前の,の,のところにつけたんでこの前のところにその機械が、はい、のの機械がついてるんですか、うん、中にはい、はい、<ー>車の中でほらあの空気が空気をきれいにきれいにしてクが入ってエンジンに入るじゃないですかはい、はい、その中にあさあの入れて止めるだけ固定させただけ 내가로 구름 아니와 나니모 와리예교와 다이나이베스 아 고객님이 자동차 어디쯤에 했냐고 그래서 제가 그 장착한 부위를 알려드렸어요. 장착한 위치를? 네네. 어디다 장착했느냐? 네. 그래서 장착 위치를 알려주셨다. 그 말씀이시죠? 수백도 됐네. 그래와 국기 뭐 요거 요이 국기와 사세면이죠. 낮은 나라고 그, 뭐, 마까엔진 이빨이 나ってるじゃないですか? 국기요, 산소 욕을 들을ようにしてるから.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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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지금, 이 차에, 어, 장착한 제품이, 지, 구를 친환경으로 만드는 물건이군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지, <laughs> 구는이 <laughs> 아사시. 아, 소대수. 아, 소대수. 아, 소대수. 아, 소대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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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대요 소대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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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

もう少しよく。はい、少しだけ、少しだけしか今走ってないんですけど。<laughs> はい、今まで変わったことがありましたか。変わったこと。なんか運転しやすくなったような感じはすごい。うん、あの、なん、なんていうか。うん。うん。すごい。もうなんか。あ,あのアクセルとか。アクセル、アクセルが。うん 뭔가 흠이 아숙 나다 요런 감이 어요 예, 장착하기 전과 비교해 보면 운전이 좀 하기 쉬워졌대요. 예. 그리고 악셀이 좀 가벼워진 느낌이 들어서 예. 운전이 하, 하기 쉬워졌다고 얘기하세요. 예. 음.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친환경 제품. 아. 지구의 환경을 살릴 지, 수 있는 친환경. 야사식 사슬은

제품일 예, 것 같다. 예, 음... 자 수바라 네, 시 수바라 시 됐으네. <laughs> 좋아 좋아 <진짜 웃음> 좋아 <진짜> 좋아요. 자 <laughs> 수바라 시 됐으네. 자, 수고이 됐으네. 고맙습니다. 고자이마스. 고맙습니다. 예, 예. 예, 고자이마스. 예, 고자이마스. <laughs> 이 차는 토요타의 어, 벨파이어란 차입니다. 모든 장착을 완료했는데 지금 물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한번 밟아주세요. <laughs> 오 만에 미스가 닿았다 한번 더요 네, 됐습니다 자 완전연수 하고 있는 것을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십니다 자 여기다 물 집어 넣었다고 할 텐데요 여기 어린아이들도 많이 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한번 다봬 드렸습니다 여러분 자 이제 저희들은 일을 마치고 저녁 식사하러 가겠습니다